안녕하세요, 도하예요. 겨울이 다 지나지 않았지만 우린 올해 SS를 미리 준비해 볼까요? 이번 시즌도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22년 트렌드를 한 단어로 정리하면 2000년대 패션인 Y2K 패션입니다. 먼저 Y2K란 어떤 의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현대의 온라인으로 시장 점유가 가능한 수준까지 발전되지 않았을 시대인 2000년대에는 디지털 기기나 컴퓨터상에서 표기되는 Y는 year, 즉 년을 뜻하고 K는 천 단위를 나타내는 킬로의 앞글자였어요. 말 그대로 2000년을 뜻하는 글자를 의미하죠. 왜 이런 트렌드가 다시 꾸물꾸물 시작이 되었을까요? 2000년대에 10대 시절을 보내던 세대들이 코로나 시대에 집에 있으면서 예전 컨텐츠들을 보면서 그런 감성들에 다시 관심을 갖게 되면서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고 해요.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교집합 시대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요즘 미니홈피 노래가 다시 주목받고 있고 미니홈피가 다시 부활을 했죠. 이런 전체적인 트렌드를 반영하면서 패션에도 이런 트렌드가 자리 잡고 있답니다. 올해 컬렉션 역시 다양한 장소에서 온오프라인으로 동시에 공개가 되었어요. 계속해서 핫하게 주목받고 있는 셀린느의 컬렉션을 보면 프랑스 남부의 휴양도시인 니스의 네그레스코 호텔을 중심으로 온라인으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런웨이가 펼쳐진 해변의 이름인 천사의 만이라는 제목으로 공개된 이번 컬렉션은 아름다운 해변과 잘 어우러진 캐주얼 리조트 룩을 선보였어요. 에디 슬리먼은 이번 시즌의 키워드를 미니멀 꾸띠루라고 했는데요. 캐주얼하면서도 haute couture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대중성과 럭셔리함을 잘 결합한 트렌디한 룩을 선보였어요. 셀린느의 ambassador인 블랙핑크 리사가 컬렉션에 등장해 이목을 끌었죠. Y2K 패션이 too much여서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요즘스러운 힙한 감성으로 잘 끌어내어서 이번 시즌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샤넬은 그랑팔레가 리뉴얼 공사를 하는 바람에 파리의 앵발리드에 헤어진 가건물에서 컬렉션을 선보였어요. 90년대 전형적인 흰색 단상에 런웨이의 사진을 찍기 위해 열광하는 포토그래퍼들로 컬렉션을 연출했어요. 마치 90년대 런웨이를 떠올리기도 하는 무대였죠.
1993년 칼 라거펠트의 샤넬 컬렉션에서 당시 속옷을 겉옷으로 입는 파격적인 룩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를 오마주한 룩을 선보였어요. 화려하면서도 럭셔리함의 표본이었던 칼 라거펠트의 샤넬을 이어가면서도 좀 더 일상적인 패션에 가까워진 샤넬 컬렉션이었습니다. 구찌의 크리에이터 디렉터인 알렉산드로 미켈레가 기획한 구찌의 러브 퍼레이드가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에서 선보였어요. 이번 컬렉션은 알렉산드로 미켈레가 어린 시절 동경하던 할리우드 영화업계와 배우들에 대한 오랜 철학을 바탕으로 자신의 내적 네거티브를 투영했다고 하네요. 이번 컬렉션에서는 구찌 창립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기네스 펠트로, 세레나 윌리엄스 등 할리우드 스타들이 대거 자리를 했죠. 특히 자레드 레토, 맥컬리 컬킨 등이 직접 모델이 되어서 런웨이를 선보여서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죠. 이렇게 이제 런웨이는 한 공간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공간에서 펼쳐지고 있어요. 이전과 마찬가지로 컬러, 소재, 패턴, 실루엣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각각 5가지씩의 트렌드를 간단하게 짚어보고 올해 주목해야 하는 아이템 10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컬러입니다. 첫 번째는 팬톤에서 발표한 올해의 컬러는 베리페리예요. 신비로우면서도 유니크한 청색이 도는 보라색이에요. 팬톤은 보랏빛과 붉은빛이 감도는 블루 계열로 믿음과 일관성을 상징하는 블루와 에너지 그리고 활기를 지닌 레드를 섞어서 완성된 가장 따뜻하고 행복한 블루 컬러라고 소개를 하면서 활기차고 즐거운 태도 그리고 역동적이면서 대담한 창의력과 풍부한 상상력을 표현해낸 컬러라고 덧붙였어요. 오랜 팬데믹에서 벗어나 일상을 회복하고 따뜻한 행복을 바라는 상징의 컬러가 아닐까 싶어요. 두 번째 컬러는 그린입니다. 네온 컬러에서부터 다크한 그린 컬러까지 그린 컬러의 다양한 컬러가 팔레트에 펼쳐져서 컬렉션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그린 컬러를 좋아하는데요. 적극적으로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비비드 컬러입니다. 채도가 높은 비비드한 컬러가 다양하게 보여요. 화려한 컬러의 tone on tone 조합으로 등장했어요. Tone on tone 하면 보통 톤 다운된 컬러들의 조합을 생각하는데 화이트나 블랙을 싹 걷어낸 채도가 높은 컬러들이 화려하게 등장했죠. 이런 컬러가 부담스럽다면 포인트 컬러로 활용한 컬렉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컬러는 파스텔 컬러입니다. 비비드 컬러의 컬렉션과 대조되는 파스텔 컬러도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비비드한 컬러가 부담스럽다면 채도가 낮은 톤 다운된 파스텔 컬러의 조합의 컬렉션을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샌드 베이지입니다. 팬톤에서 패션 컬러를 발표를 하면서 코어 클래식 컬러도 발표를 하는데요.
이 5가지 컬러들이 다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무난하게 활용하기 좋은 컬러랍니다. 저는 그 중에서 샌드 베이지 컬러를 주목하고 있답니다. 다음은 소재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데님입니다. 데님은 정말 매 시즌 빠지지 않죠. 하지만 같은 데님이더라도 약간의 디테일로 트렌드가 조금씩 다르다는 것 잊지 마셔요. 빈티지 와이드 핏 데님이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 그동안과 다른 점이 하이 웨이스트라기보다는 밑위가 짧아진 실루엣으로 등장을 했답니다. 두 번째는 가죽입니다. 가죽 소재도 클래식한 소재인 만큼 이번에도 어김없이 등장을 했지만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라이더 재킷이에요. 라이더 재킷 이제 꺼내서 마음껏 입어주세요. 사실 베이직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좀 긴가민가 하셨던 분도 계시죠? 이제 적극적으로 입어주셔도 좋아요. 세 번째는 니트입니다. 니트는 작년에 이어서 계속 SS에도 등장을 하고 있어요. 겨울보다는 조금 얇아진 조직으로 니트 소재가 등장하죠. 다양한 컬러 그리고 다양한 디자인으로 활용되고 있는 소재랍니다. 네 번째는 시퀸이에요. 코로나 시대가 끝남을 알리는 폭죽 같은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반짝반짝한 소재들이 다양하게 등장을 합니다. 시퀸 소재가 다양한 컬러로 눈에 띄는데요. 컬러도 소재도 정말 화려하게 등장을 했답니다. 다섯 번째는 세틴입니다. 반짝반짝한 소재 중에 하나인 세틴 소재가 많이 등장을 했어요. 대표적으로 구찌 컬렉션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패턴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스트라이프입니다. 어찌 보면 뻔할 수 있는 패턴이긴 한데 클래식한 패턴이기도 하죠. 특히 SS 시즌에는 빼놓을 수 없는 패턴이랍니다. 샤넬에서 스트라이프 패턴이 다양한 컬러감과 디자인으로 선보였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컬러풀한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체크입니다. 체크하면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버버리가 대표적으로 떠오르는데요. 특이한 점이 오히려 버버리에서는 이번 컬렉션에서 체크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히려 샤넬이나 구찌, 지방시 등 다양하게 체크를 사용을 했는데요. 기존의 체크와는 다른 느낌으로 선보였어요. 선으로 만들어진 체크부터 체크의 크기가 다양해졌죠. 세 번째는 애니멀 프린트예요. 이 역시 매해 등장하는 패턴이죠. leopard는 매 시즌 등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도 역시나 등장을 했죠. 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양의 패턴들도 보이는데요. 모스키노에서는 동물을 패턴으로 넣어서 디자인하기도 했어요. 네 번째는 플라워 패턴입니다. 플라워는 FW에서도 다양하게 보였지만 특히 SS 시즌에 더 강렬한 이미지를 주죠. 특히 올해는 비비드한 컬러가 트렌드인 만큼 플라워 패턴이 정말 다양하게 보여요. 원피스 등 리조트 룩에도 다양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루엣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low rise예요. 작년부터 조금씩 등장했던 low rise였는데요. 이번 시즌 더 강렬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상체 비율을 더 짧게 만들어 다리를 길어 보이도록 유도하는 70년대, 80년대의 하이 웨이스트와는 달리 미디가 짧은 팬츠가 2000년대에 많이 보였는데요. 대표적으로 이효리님의 활발하게 활동할 때 패션을 보시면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 2000년대와 조금 다른 것은 그때 당시에는 다리 실루엣이 드러나는 핏이었다면 이번에는 미디는 짧아지고 바지 라인은 와이드하게 편한 실루엣이에요. 편안함이 대명사가 되어버린 요즘 트렌드와 2000년대와 조화를 이룬 디자인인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이번 미우미우 컬렉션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하게 활용한 컬렉션을 선보였답니다. 팬츠뿐만 아니라 스커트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스커트도 길이가 짧거나 맥시한 길이에요. 길이 또한 정말 극과 극이죠. low rise가 너무 걱정이시다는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하이 웨이스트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니까요. 두 번째는 crop top입니다. 계속해서 crop top이 대세입니다. 그런데 매 시즌을 거듭할수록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crop top에 블레이저를 무심하게 툭 걸친 컬렉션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어요. 지난 시즌과 다른 점이 한 가지 있다면 crochet 디자인이 많이 보여요. 크롭 길이의 crochet 디자인이 다양하게 활용이 되었는데요. 단품으로 입기도 하고 원피스에 입어서 실루엣을 잡아주기도 하죠. 이 crochet의 디자인은 top에서만 활용된 것이 아니라 재킷에 이런 요소들이 활용된 디자인들도 보여요. 세 번째, cutout. 계속해서 등장하는 cutout이죠. SS 컬렉션에 더 적극적으로 cutout 디자인이 눈에 띄네요. 겨울엔 살짝살짝 보이는 cutout이었다면 날씨가 따뜻해지는 SS에는 더 과감한 cutout의 제품들이 등장을 했어요. 네 번째, 카고 팬츠. 2000년대 대표 팬츠이기도 하죠. 저도 이효리 언니가 입은 카고 팬츠가 너무 예뻐서 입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2000년대 패션에 관심이 있었다 하는 분들은 한 번쯤 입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만큼 그땐 길거리를 지나가면 카고 팬츠를 입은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어요. 이번엔 팬츠뿐만이 아니라 스커트나 구부 팬츠 등 다양하게 카고 팬츠의 그런 요소들, 주머니 요소들 있죠? 그런 요소들이 활용된 디자인들을 찾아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레이어드입니다. 길이가 길어지거나 짧아졌지만 이 단순함을 레이어드로 풍성하게 잡아주었어요. 대표적으로 미우미우의 컬렉션을 보면 크롭 길이의 상의에 셔츠를 레이어드하거나 단순함을 레이어드로 풍성하게 잡아주었죠. 2000년대 패션은 too much거든요. 벨트도 주렁주렁하게 볼드하게 해주고 다양한 요소들을 활용해야 되잖아요. 그런 요소들이 지금 보면 촌스럽다고 느꼈었는데 그런 촌스러움을 요즘 감성으로 해석해서 잘 풀어놓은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셨죠? 이번 시즌 주목해야 하는 10가지 아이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와이드 데님입니다. 와이드 핏의 데님을 계속 입어주셔도 좋아요. 다만 다시 구입할 예정이라면 너무 하이 웨이스트보다는 미디가 짧은 로우 웨이스트 제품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사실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 미디 정도도 괜찮을 것 같네요. 두 번째, 가죽 재킷. 가죽 디자인도 다양하지만 Y2K 패션의 대표인 라이더 재킷을 다시 꺼내서 입어주세요. 클래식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더 많이 입어주세요. 세 번째는 crop top입니다. Crop top이 더 짧아지고 있지만 우리가 또 그렇게 현실에서 입을 순 없잖아요. 적당한 길이의 crop top으로 입어보자고요. 네 번째는 cutout 니트입니다. 니트 소재가 굉장히 다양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cutout 제품들이 정말 다양하죠. 그 두 가지를 합쳐진 cutout 니트를 선택을 해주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처음에 cutout 제품을 봤을 때 어떻게 이걸 입지 했던 것들이 이제는 괜찮아 보이고 익숙해지지 않았어요? 저는 어깨가 살짝 보이거나 쇄골 라인이 보이거나 허리 라인이 살짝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 살짝살짝 보이는 느낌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다섯 번째, 카고 팬츠. 사실 이런 디자인은 계속해서 보이긴 했어요. 다만 적극적으로 컬렉션에 등장을 하니 왠지 모르게 옛날 감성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느낌인가요? 여섯 번째, 오버핏의 자켓입니다. 이제 쿨한 냄새가 풀풀 나는 오버핏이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이너를 crop top으로 실루엣을 잡아주고 재킷은 오버핏으로 무심한 듯 툭 걸쳐주는 느낌으로 입어주세요. 일곱 번째는 플라워 원피스입니다. 리조트룩이 많이 보인 만큼 플라워 원피스가 많이 등장을 했죠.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로 시원하게 봄, 여름을 즐겨보세요. 여덟 번째, 네온 컬러의 아이템. 채도가 높은 컬러들이 정말 많이 등장을 했죠. 포인트 컬러로 기분 전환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몸에 많은 비중을 가져가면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살짝 상의에 포인트를 주거나 아니면 벨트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방법이랍니다.
아홉 번째, 스킨 소재의 아이템. 이 소재 역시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무채색의 컬러로 선택을 해주시면 소재의 변화로 매칭을 해서 센스 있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레이어드에서 포인트를 주기 위한 자파나 주얼리입니다. Y2K 패션은 주렁주렁 too much가 포인트죠. 포인트 자파나 주얼리가 있어야 해요. 저같이 은은한 스타일링을 하시는 분들은 볼드하면 너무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너무 볼드하지 않은 느낌으로 레이어드해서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2022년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컬렉션은 일상과 밀접한 디자인이라기보다는 그 브랜드의 가치나 컨셉을 보여주는 것에 더 포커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과한 부분이 있답니다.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우리가 적용할 것만 골라서 일상 패션에 녹이면 되는 거예요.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 굉장히 크니까요. 이렇게 한번 쭉 알고 계시면 왜 이런 제품이 올해 출시가 되었는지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을 거예요. 패션에는 정답이 없으니까요. 다만 이제 봄을 맞이해서 옷장을 정리하실 텐데요. 옷장 정리할 때 제가 살짝살짝 짚어드린 요번 트렌드를 생각을 하면서 넣어둘 것과 꺼내둘 것을 구분을 해서 나눠서 정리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